네, 안녕하세요. 상해 의사인데 지금 텍사스 오스틴에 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어, American Society of Aesthetic Plastic Surgery 미팅이 지금 여기서 열리고 있거든요. 오스틴 컨벤션 센터에서. 그래서 저도 오래간만에 이제 해외 학회에 나왔고 국내 학회도 뭐 가본 지가 되게 오래됐어요. 상해에서 이제 계속 있다 보니까 또 코로나는 코로나 때대로 뭐 밖에 못 나갔고, 그래서 어떻게 이번에 초록을 냈는데 뭐 대단한 건 아닌데, 그래서 초록에서 뭐 채택이 돼서 스피커로 지금 왔고요. 내일 발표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밤낮이 바뀌어가지고 낮에는 엄청 졸리고 밤에는 깨고 뭐 이런 상황인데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와서 이제 뭐 여러 가지 강의가 있고 발표들이 있는데 주로 facelift에 대해서 보고 있고, 또 하나 목적은 제가 이제 큐세라를 하고 있어서 큐세라가 이제 그 장비잖아요. 장비가 요새 비침습적으로 얼굴을 뭘 한다면 장비나 재료 문제예요. 그래서 새로운 재료나 새로운 장비, facelift에 rejuvenation에 어, 좋은 장비가 있는지 또 보러 왔어요. 왜냐하면 이 행사가 미국의 이제 미용 성형외과 학회의 가장 큰 행사라서 여기 참여하는 부스 업체들이 엄청 많거든요. 저도 어제 그저께 이틀 동안 부스들 돌면서 여러 업체도 봤고, 어, 한 두세 가지는 어, 상당히 훌륭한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에 파트너가 있냐 이런 것도 물어봤는데 한 두 군데는 이미 파트너가 있고, 그래서 한 군데는 아직 파트너가 없어서 제가 좀 접촉 중입니다. 근데 어, facelift에 대해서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제가 보니까 저도 후배 선생님이 저한테 뭐 물어보고 그래서 그때 뭔 소리 하는 거냐, 페이스리프트 대충 그게 끝났는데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립이 다 됐는데 스마스를 extended 스마스를 하거나 뭐 광대 쪽을 조금 더 포함해서 올리고 싶으면 high 스마스를 하는데, 이제 high 스마스는 서양인처럼 광대가 잘 없는 사람들이 광대까지 좀 이렇게 올리면 얘가 볼록해지니까 예쁜데, 아시아 사람들은 여기가 저는 조금 덜 나왔는데 많이 나온 사람들은 이거 high 스마스를 올리면 여기가 볼록해지거든요. 그래서 나는 high 스마스가 그렇게 장점이 있는지 모르겠다, 아시아인한테는. 근데 high SMAS 이제 오리지널 뭐 그 논문도 내신 Timothymarten 강의, 제가 사백 불짜리 유료 강의도 들었거든요, 와서. 근데 그분도 그러더라고요. 아시아인이나 이 광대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불룩해져서 그래도 심하게 하면 안 된다, high SMAS. 근데 지금 뭐가 지금 논쟁거리냐면 이 Canadian doctor, 갑자기 제가 이름 생각났는데 저도 원래 아는 닥터예요. 어, 제가 옛날에 패널도 같이 했었고, 그분하고 그 다음에 미넬리라는 닥터가 쓴, 쓴 논문이 있거든요. anatomy에 대해서 피알에스에. 그분하고 또 오스트레일리아, 오스트레일리아 닥터 멘델슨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도 옛날부터 그 해부학에 되게 뭐 집중하는 분이에요. 근데 어 이런 말 하면 좀 그런데 뭐 그분들 수술 전후 결과는 그렇게 뭐 한국 의사나 중국 의사나 뭐 이렇게 볼 때 acceptable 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게 뭐 아, 저분 훌륭하다, 저분 수술 배우고 싶다 이런 느낌은 안 들더라고요. 제가 요새 좋아하는 미국 닥터는 어 자코노라는 안드레아스 자, 자코노인가? 자코노라는 닥터하고 그 다음에 유료 강의, 제가 웬만하면 유료 강의 안 듣는데 Timothymarten, 어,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분인데 그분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클래식하면서도 좋은 결과를 내거든요. 그래서 그 지금 deep plane이라는 걸 주장하는 사람, deep plane이라는 게 옛날부터 있었어요. 그 샘티 함라라고 composite rhytidectomy를 했던 분이 처음 deep plane이라는 거를 언급했고, 피부만 드는 게 아니라 그 깊숙이 들어가서 어떤 component들을 따로따로 좋게 만들어야 된다 이런 얘기 한, 한 거거든요. 이거 뭐 되게 오래된 얘기, 한 팔십 년대? 뭐 이쯤 되는데, 그 이후에도 이제 이 스마스라는 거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이제 스쿡이라는 분이 처음에 SMAS라는 개념을 해서 facelift를 했고, 스마스라는 거 오랫동안 된 거거든요. 근데 이제 와서 갑자기 뭐 anatomy를 어디 저기 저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사람들 모여가지고 하더니 스마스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야. 이거는 해부학적으로 있는 존재가 아니라 외과적으로 그냥 dissection을 하면서 만들어지는 nerve를 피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두께에 들어간다는 거야. 그래서 그냥 이거를 SMAS dissection이라고 하면 안 되고 sub-스마스라고 하면 안 되고 그냥 deep plane이라고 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뭔 개소리냐. 저, 제 생각엔 그래요. 이 스마스라는 거는요, 여기 있는 활경근 platysma가 얼굴로 이렇게 올라오면서 aponeurosis로, 그러니까 근막으로 변하는 부분이에요. 다른 근육들을 싸면서. 우리가 짐승들은 이 중안면이 짧잖아요. 그러면서 이 목에 있는 carotid artery랑 이 중요한 걸 보호하기 위해서 활경근이라는 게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사람은 이렇게 인류가 지나면서 midface가 길어지고 maxilla가 성장하면서 이 platysma 이렇게 막, 막 이렇게 있던 게 어떻게 되겠어요? 쭉 늘어나니까 이쪽은 아직 근육을 유-, 유지하고 있는데 이쪽은 약간 늘어나서 이제 인대만 남은 거예요. 그 나이가 들면 여-, 이 부분이 더 좀 얇아지겠죠. 우리가 만약에 뭐 눈도 젊었을 때는 반짝 잘 뜨는데 나이 들면 이 근육에서 나-, 내려오는 인대가 힘이 없어서 얇아지고 눈 못 뜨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구조예요. 그래서 이 스마스를 박리할 때 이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 사실은 그게 정확하게 구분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스마스를 밑에서부터 활경근으로부터 위로 활경근을 찾고 거기서부터 이제 위로 올라가기 시작하면 그게 어 하나의 plane이 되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그 뭐 의사분들 동영상, 뭐 외국의 유명한 분들이 하는 동영상 보면 여기부터 이렇게 절개해서 entry point를 여기에서 이렇게 자꾸 내려오는데 그렇게 되면 이렇게 균일한 flap을 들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여기는 두껍고 뭐 여기는 무서우니까 얇고 다시 여기 활경근이 있으니까 이건 잘 찾으니까 여기 다시 두껍고 그러니까 여기에 나중에 조커처럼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저도 처음에 뭐 누가 deep plane을 물어볼 때 "야, deep plane 옛날에 뭐 멘델슨 이런 사람이 뭐 얘기하고 했는데 그 사람 수술 전후 글쎄 난 잘 모르겠다. 나는 extended 스마스를 그냥 하고 필요하면 이쪽에 광대를 좀 더 볼륨을 줘야 되는 것 같으면 하고 nasolabial fold를 개선시키기 위해서 뭐 high 스마스를 하면 되지 않겠냐." 저도 뭐 그런 식으로 하거든요. 하게 되면. 뭐 좀 많이 하고 있지는 않는데 저는 주로 뼈 수술을 하니까 요새. 근데 요새 뭐 그 deep plane 스마스가 존재하지 않는다. 어 그런 구조가 없다. 나 이런 얘기 해가지고 나 좀 황당한, 황당했어요 어제. 그래서 그래서 어제 이제 panel discussion 해서 이쪽에 이제 그 사회자 진행하는 분은 셰럴 에스턴이라고 이제 되게 옛날부터 유명했던 이 SMAS 하는 분이고, 그 이쪽에 이제 패널 발표한 분들이 뭐 몇 분 계셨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I don't buy it. 저는 그 뭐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차라리 뭐 샘티 하나의 composite이라면 또 몰라. 그래서 plane이 있어요. 거기 스마스는 존재하는 구조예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제 비디오 중에 뭐 제가 SMAS 박리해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는 비디오 있거든요. 수술. 거기 보면 균일하게 스마스층 분리, 분리돼 있어요. 그게 그런 층이 없다고 하면 어떻게 그게 깨끗하게 분리가 돼요. 네, 이상이었습니다. Deep plane 뭐 아이 그 deep plane 하는데 저 반대하는 거 아니, 아닙니다. 의사는 다 개인적으로 자기가 좋아하는 procedure 하면 되죠. 좋은 결과 내면 되죠. 근데 제가 scientific하게 뭐 요새 젊은 분들 혹시 뭐 진짜 스마스는 없다 이런 거 다 믿을까 봐. 뭐 하나의 의견이에요, 그것도. 제 의견은 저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